감사할 이유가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감사할 이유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살아있어서 감사하고, 가족이 있어서 감사하고, 친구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예배당에 나올 수 있어서 감사하고, 꽃의 향기를 맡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하고, 호흡하면서 마음 놓고 걸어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에 감사드리는 겁니다. 요즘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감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감사할 때 대부분 좋은 일이 일어날 때만 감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면 감사하고, 가족들이 건강하거나 잘 될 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떨 때 감사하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바울 사도의 감사는 달랐습니다. 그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3년 동안 목회하면서 세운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바울로부터 복음을 전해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지금도 계속해서 하고 있음을 감사하는 겁니다. 더 감사한 것은 그 믿음 때문에서 감사하지만 그 믿음이 꽃핀 것 때문에, 열매 맺는 것 때문에 감사한 겁니다. 그 믿음이 사랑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존재임을 알았고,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또한 사랑해야 되는 존재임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함으로 바울 사도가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사랑으로 열매 맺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믿음과 사랑은 반드시 함께하는 겁니다. 둘 중 하나가 없으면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의 믿음은 예수님의 은혜에 근거합니다. 성도의 사랑도 예수님의 사랑에 근거하는 겁니다. 믿음이 사랑으로 열매 맺을 때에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하는 것처럼 성숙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을, 다른 성도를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울의 감사만이 아닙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신앙으로 잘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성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더 기도했던 겁니다. 기도하며 감사했습니다. 감사하며 기억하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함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기억함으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감사하며 무엇 때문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 신앙인에게 꼭 있어야 될 두 가지는 바로 감사와 기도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감사하게 되고 감사하는 사람은 반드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의미는 감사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신앙으로 열심히 성숙해가는 것을 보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기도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깊은 영적인 상태에 이르기를 기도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영광 중에 계시는 분이지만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란 뜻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기도의 내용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은 성령님을 말합니다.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해달라는 것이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늘 드리며 살아가야 될 기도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추구해야 될 가장 핵심적인 기도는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호세아 6장 3절에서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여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신앙생활 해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안다는 것입니다. 왜 이토록 하나님을 아는 것을 기도하는 것일까요? 참된 신앙인은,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 때 우리는 과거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과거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과거와 다른 인생관을 가지고 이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더 행복한 신앙인, 더 구별되고 거룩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것이 사람의 힘으로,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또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일까요? 성령께서 그들에게 강력하게 역사하셔야만, 그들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한번 영안이 밝아졌다고 우리가 구원의 깊은 비밀과 영적인 진리를 완전하게 깨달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합니다. 매 순간순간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우리는 신앙의 밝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이 깨달아야 될 진리는 무엇일까요? 첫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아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실 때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를 부르셨다는 말은 예전과는 다른 인생을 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부르신 겁니다. 예수 믿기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라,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우리들은 과거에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12절 말씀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과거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것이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천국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소망이 생겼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성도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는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부르신 겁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교제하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몸입니다. 한 지체입니다. 서로 사랑 가운데 받아들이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용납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고, 믿음을 사랑으로 나타내며 살아가라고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겁니다. 둘째로는 우리 안에 있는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가를 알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늘나라의 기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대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된 존재로 보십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귀한 존재로, 복된 존재로 바라보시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찬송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눈이 밝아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180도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거룩한 신분에 맞는, 하나님의 자녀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세상의 명예나 세상의 영광이나 세상의 권세에 눈이 멀지 않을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풍성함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절망하는 겁니다. 낙담하는 겁니다. 주저하는 겁니다. 실망하는 겁니다. 하늘에 있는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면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지 깨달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부르심의 소망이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라면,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기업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신 것이라면, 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을 깨닫는 것이 오늘을 힘있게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능력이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늘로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보좌에 앉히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시키신 능력은 주님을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오늘 교회를 위한 것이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믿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자녀를 큰 능력으로 보호하십니다. 지키십니다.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죄와 죽음을 극복하는 겁니다. 이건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사슬에서, 죽음의 사슬에서 놓여서 자유하게 된 겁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중요한 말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능력과 그 은혜는 오늘 우리가 경험하며 체험하며 살아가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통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을 얼마나 많이 알고 신앙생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엄청난 능력을 주님의 몸된 교회에 주신 겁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란 뜻입니다. 주님께서 지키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이란 뜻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매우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십니다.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도는 날마다 주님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신앙인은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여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없었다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안타깝게 여기신 말씀을 기록한 것을 읽었습니다. 선교지에서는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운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쩌다 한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으면 온 교인들이 기뻐하며 박수치며 춤추고 안아주고 감사하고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매주 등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 믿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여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까? 기뻐하고 있습니까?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춤추고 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 가운데 깨달아지지 않으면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 겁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가슴을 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눈을 여셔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그때 그 믿음이 사랑으로 열매 맺게 되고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항상 감사가 끊어지지 않는 행복한 신앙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 신앙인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밝아져야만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세상의 흐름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함몰되지 않습니다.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과 역경을 만난다 할지라도 결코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실 때마다 가족을 위해서도 미래를 위해서도 여러분의 소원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되지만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그래서 부르심의 소망을, 부르심의 목적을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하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해달라고, 그리고 주님을 살리신 그 부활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눈이 밝아지게 될 때 우리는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과 세상 풍조에 맞서서 믿음의 사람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나를 변화시키고 교회를 변화시키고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나아가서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축복의 도구로 힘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요 성숙한 성도의 삶입니다. 이번 주에 어느 식당에서 재밌게 읽은 글이 있습니다. 식당 벽에다가 이렇게 글을 써놨더라고요. 오늘 먹을 고기를 내일로 미루지 말라. 제가 그걸 들으면서 참 명언이다. 오늘 먹을 고기를 내일로 미루지 말라. 근데 그 말씀을 읽는 순간에 바로 제가 이 설교의 말씀을 준비한 게 머릿속에 항상 돌아가고 있거든요. 오늘 감사하고 기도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오늘 사랑하고 용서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로 주님을 주셨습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한마디로 딱 줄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 사랑의 내용을 딱 압축하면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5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과 만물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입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입니까? 성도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존귀 여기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낮게 보는 사람을 책망하시고 벌하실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축복의 기관이고 일하시는 기관임을 꼭 기억하시며 감사와 기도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